아니 뭐 어디서 떨어져야 되냐? 이거 어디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이거 진짜 어떻게 감? 이쯤이면 될 것 같기도 하고. 여기서 해볼게. 아, 안 돼! 여기 안 돼! 아, 제발. 고지대가 없어. 어떡해. 나 어떻게 감? 아, 지금 부르는 거 너무 그래. 뭐 하고 있을지 모르는데 어떻게 데려오라고 부릅니까? 태봉이보다는 면진이를 부르는 게 낫지.
오, 누나.
아, 면진아! 공항에 버려졌어. 차가 없어.
그래? 데리러 가?
<laughs> 어, 데려와. 살려줘.
알았어. 헬기 타고 갈게.
아싸. 역시 면진이야. 여보세요?
급한 일이 생긴 것 같아.
급한 일이 생겼다고? 왜?
어, 메이드 카페 오래.
아씨.
누리 누나가 오늘 메이드래.
아씨, 알았어.
누나, 그 택시 운전 부르면 될 거야, 누나.
알았어.
누나 미안해. 가주지 못해서.
어, 알았어.
그 형은 누나 남자친구.
누구?
생각해보니까 남자친구 두고 왜 나한테 태우러 오래.
<laughs> 면진이가 부르기 좋아.
어. 아이씨.
<laughs> 뭐야, 무장강도. 엄태봉이네? 내 뭐 하고 있을 줄 알았어. 바빠. 어차피 못 왔을 거야. 택시 불러볼까? 택시가 있나?
고고.
서운하다, 서운해.
먹어서 오네요.
마지막 날인데 연락도 없고.
한번 해봤어요? 설마 그 아저씨?
아니?
어?
나 아까 봤어. 나 도청 앞에서 봤어.
그니까 무장강도인가 은행인가 한다고 알림 엄태봉 씨가 어쩌고 시작했습니다 뜨던데요. 근데 나한테 연락 한 번도 안 했는데?
쓰레기네!
쓰레기야! 나 절대 안 해, 연락. 어, 연락 절대 안 해.
쓰레기하는 나쁜 남자네.
어, 내가 먼저 절대 안 할 거야. 무장강도 뭐 누구랑 했는지 모르겠지만 결국에 이제 그 사람들이 먼저다. 우선순위가 그쪽이다.
네?
너무 무섭다.
<laughs> 왜요? 그랬었어요? <laughs> 뭐야, 진짜야? 왜 조용해져? 뭐야, 왜 그래?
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무슨 일 있었던 거야?
저는. 할 말이 없네요.
남자들 다 똑같아.
단민세 심지어 그 결혼식이었어요.
와, 결혼식인데 그거를? 쓰레기!
단미 언니.
멈췄는데?
어.
뭐야, 오늘 이거 이렇게 예쁘게 하고 왔어?
그냥 크리스마스 기념해서 입었는데 짜증나.
잠시만요. 강쌤 잠깐만 일로 와봐. 나 이거 안 왔다 풀어도 되나?
왜 짜증나?
풀렸어요, 지금.
언 놈이야.
아니, 그냥 남친이 오늘 들어와서 보석상 하고 있고 지금 부재중 전화 한 번 안 찍혀있고 문자 한 번 전화 한 번 없어.
늦게 와가지고. 혹시 그 녀석?
엄태봉.
그 새끼 안 되겠네. 어떻게 그냥 단미 언니한테 연락 한 번 없이 보석을 그거 막 털고 은행을 털고 그러냐?
그니까 누구랑 털고 있는지도 모르겠어.
어. 그러니까
알아? 은희 씨 누구랑 터는지?
아니, 나 몰라. 나 모르지, 나는.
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위에 엄태봉이 보석상 털고 있다 알림이 뜨더라고.
쓰레기 녀석. 내가 나중에 보면 한 대 패줄게.
나중에 혹시 보면 죽여버려. 그냥 연락도 안 하는 나쁜 놈이니까 죽여버려.
응, 응, 알았어. 내가 접해줄게, 언니.
혹시 은희가 보석상 했니? 은희도?
보세요.
아니야, 무슨 소리야.
<laughs> 은희야.
나는 경찰이잖아, 언니.
그니까 은희야, 근데 왜 말을 더듬어?
어.
보석상 같이 한 게 너야?
어떤 여잔가 했는데 너야?
나 경찰이라니까 언니.
어떤 여자랑 했는데 너야, 은희야?
언니 나 잠깐만 진정해봐.
알고 있는 거 불어.
언니.
은희 알고 있는 거 불어봐.
그걸 언니 잠깐만 진정해봐.
<laughs>
나 이제 살면서 경찰밖에 안 해봤잖아.
어, 어,
아, 나 거기 한번 해보고 싶었어. 아, 이거 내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, 언니랑 합의가 된 줄 알았지.
어.
무슨 언니한테 연락 한 통 없이 그런 줄은 몰랐지.
아, 아, 그렇구나. 그러면은 멤버 혹시 말해줄 수 있나?
정유자, 김은희, 막내, 김승윤, 웅치소연.
그냥 죄다 여자랑 했네?
언니, 내가 엄태봉 씨를 1일차부터 봤거든? 그 사람 원래 그런 놈이야. <laughs>
<laughs> 은희는 다 불었으니까 은희는 살려줄게.
정말?
<laughs>
고마워, 언니. 난 간신배여도 살고 싶어.
은희씨, 태봉씨 보면 죽여버려.
예. 알았어. 내가 샷건으로 대가리 뚫어버릴게.
고마워.
어?
개자식. 문자 하나 보내야겠다, 내가. 아니다, 문자 안 보내. 열받으니까.
뭐라고?
아이.
전화 오네. 은행 재밌었어?
아?
은행 재밌었어?
아니 뭐 재미는 없었고 그냥 열심히 했죠. 열심히.
다 여자던데, 멤버?
단미씨 <laughs> 잠깐만요. 단미씨 남자분도 있었고요.
내가 멤버를 들었는데.
그리고 아니 그게 그 유자 아시죠? 그 저희 조직원 그 친구가 폭탄 가지고 와줄 수 있냐 해서 이제 간 거고요.
알죠?
제가 뭐 예.
근데 보자마자 부재중 하나도 안 찍혀있고 문자 한 번 없고 연락 한 번 없었는데 나는 위에 은행 강도 떴다 그 알림 엄태봉 보고 알았네?
아니 저는 단미씨 아직 자고 있는 줄 알고
자고 있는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? 연락을 해봐야 알지?
저도 계속 불려다녀가지고 좀 바빠서 미안합니다.
내가 다른 사람들한테도 물어봤는데 헤어지라던데? 내가 아 그래 바쁜가 보다 원래 늘 다른 게 먼저였으니까 우선순위가 내가 아니었으니까 라고 생각을 하려고 했는데 근데
우선순위는 단미 씨죠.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
그중 이제 그걸 참여했던 한 사람에게 멤버를 물어보니까 죄다 여자더라고요.
예.
재밌었어요?
근데 저도 제가 이제 그 조직원이 부르니까 그냥 갔던 거고 거기에 이제 제가 여자 파티네 하면서 제가 간 거 아닙니다.
근데 그러면은 왜 연락 한 번 없었죠?
저도 들어오자마자 바로 작은 형님 봐가지고.
됐어. 그게 우선순위였던 거지. 그 우선순위가 내가 아닌 거지. 항상 태봉씨 늘 바쁘고 늘 조직에 그냥 있어요.
단미씨 어디에요?
나 지금 바빠요. 나도.
단미씨 거기서 딱 기다려요.
됐어. 끊어요.
<laughs> 얘들아, 연애는 왜 이렇게 어려운 거니? 조직과 사랑 이 두 개 중에 하나 고르는 거 왜 이렇게 어렵니?
멍청이. <laughs> 어떡해. 여보세요?
여보세요? 어디 있어요?
비밀인데요? 은밀한 장소예요.
은밀한 장소? 제가 찾아갈게요.
<laughs>
제가 어떻게든 찾아갈 거예요. 조금만 기다려요 거기서.
나 그럼 숨어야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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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야지.
더 숨어. 내가 마음으로 쫓아갈 거야. 난 알 수 있어요. 단미 씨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어.
아씨, 어디 더 괜찮은 데 없나? 이런 데 어때?
단미 씨.
단밍씨! 찾았다, 단밍씨. 이제서야 찾았다. 내가 더 빨리 찾았어야 했어.
<laughs> 짜증나.
단밍씨 찾았다.
찾았다 이러네. 다른 여자들이랑 은행하고 돌아다녔으면서.
아, 보니까 여자였어요, 단밍씨.
여보세요?
단밍씨, 옷 안 갈아입어요?
저요? 왜요?
아니, 그냥 생각나서요.
억지 생각 아니야 이거? 나 두고 그냥 간 다음에 아씨 맞다 이러고 전화한 것 같은데.
아니에요.
타이밍 안 맞네. 어제가 마지막이었지 뭐. 오늘 칠쌍파랑 잘 놀고 콘서트 잘 보고 잘 보내세요 마지막.
그래도 단밍 씨랑 있어야죠.
지금 칠쌍파 다 모였잖아요. 그거 보러 가라고요. 나 진짜 진짜 진심이야.
아니,
어차피 우리 어제 많이 같이 있었으니까 잘 놀고 시간 남으면 보던지.
다음 결혼식까지 시간 있으니까 같이 있어요.
아유, 15분 같이 있어봤자 뭐 하겠습니까. 다른 뭐 윤구 씨나 뭐 다른 저쪽은 그냥 하루 종일 같이 있던데.
같이 있어요.
아니야, 가, 가. 칠쌍파 가요. 옷 맞추고 칠쌍파 만나러 가. 괜찮아. 난 괜찮아. 어차피 나랑의 인연보다 칠쌍파랑 인연이 더 깊은데 뭐. 진짜 오지 마. 진짜임.
아니, 나도 진짜임.
<laughs> 아니, 진짜로 가도 되는데.
가자. 그래서 진짜 가고 있잖아.
옷 갈아입으러 온 거예요?
예.
이거 그냥 그건데? 약간 미안하니까 괜히 그냥 어차피 자기 옷장 왔어야 되는데 대충 데리고 왔는데? 죄송한데 제가 괜히 사랑의 요정이 아닙니다.
코드 알려줄게. 내가 타는 거 타면 부서질 거다.
그냥 갈란다.
외투 99에 3.
이거는 어쩔 수 없어. 왜냐면은 이게 이미 이렇게 됐고 저 사람은 이미 일정 있잖아. 근데 이거는 마음 불편하게 나랑 있는 게 아니라 저쪽이랑 가 있는 게 맞아. 아, 진짠데. 여보세요?
어디 갔어요?
아니 다 오셨길래 그쪽이랑 있는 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 진짜 진짜예요. 네.
아니, 아무튼 데려다 줄게요.
아니 괜찮아요. 마음이 너무 불편해가지고 그냥 일단은 재밌게 놀고 와요.
아, 일단 알겠어요.
아 근데 그게 싫은 거야. 그게 약간 진짜로 삐지거나 화난 게 아니라 그냥 불편하게 계속 데리고 다니는 상황이 싫은 거야. 그게 더 싫어. 난 그냥 차라리 혼자 있을래.
인생의 첫걸음을 내딛는 이 중요한 순간에 함께하게 되어서 매우 기쁩니다.
어떡해. 이걸 부른다고?
지금 다시 way back home.
미쳤다!
최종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 감사했습니다.
고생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둘이 뭐 공중 데이트 하시는 거예요? 좋겠다. 이런 쓸쓸한 끝맺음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 햄스터 날다 뭐야 저거. 햄스터 날다. <laughs> 잠깐만, 소야쌤 그만 날아요.
되게 튼튼해요.
그니까 진짜 튼튼하네.
여보세요?
단밍씨 어디에요?
저 엔딩장에 있죠?
저기 사람들 너무 많아서 말 잘 못할까봐. 아무튼 너무 재밌었어요.
너무 즐거웠습니다.
이제 음성 사용을
감사합니다.
오늘 인사는 다 했나요?
태봉 씨한테 빼고 다 했죠?
네. 아, 제가 전화하고 기다렸다 뭐 그런 건가요?
그냥 바빠 보여서.
네.
우리 엔딩은 뭐 이런 거지 뭐.
아, 무슨 소리예요? 그 인사하러 왔잖아.
그래요. 고생 많았어요.
우리 다음에 또 봐요.
냉. 그래도 마지막 문자 한번 할까? 따뜻하게 마무리하자. 좋아했습니다. 아, 원래 이거를 만나서 해주려고 했는데 다음엔 걔 안 만날래.
여기서 말하지 말라던데.
아니 근데 뭘
일단 기다려봐요.
금옥씨.
아! 단밍씨!
또 생긴 또 생긴 게
단밍씨!
왜 저래?
어마어마하게.
단밍씨,
재밌었어.
어떻게 이렇게 만나냐.
제가 만나려고 했으니까요.
일부러 저기 뒤에 있었는데.
찾았다 내 사랑, 내가 찾던 사랑.
이제 와서 4분 남았는데?
단밍씨, 저 우리 저 폭죽이나 같이 볼까요?
그래요.
단밍씨, 저도 재밌었어요. 우리 짧았지만 굵고 재밌게 놀았다.
그래, 그렇긴 하다.
그쵸?
재밌었다.
우리 후회 없게 저 폭죽 보자고요.
후회 가득인데 나는?
저 단밍씨 아직도 좋아요. 이 마지막 가족 다 내팽개치고 단밍씨한테 왔어요.
아, 뭘 내팽겨줘. 챙길 거 다 챙기고 4분 오면 그게 나한테 온 거야?
저거 보러 가요 우리.
됐어! 시즌2엔 없어!
아니요. 시즌2에 엄태봉이 있을지도 몰라요.
없어!
마음은 영원한 거지. 뭔 소리야 이거.
<laughs> 뭐야 저거?
단밍씨 그림 이쁘네요.
왜요? <laughs> 그래 예쁘다 예뻐.
엔딩 장면도 마음에 드는구만.
좋긴 하네.
그래. 마지막은 단밍이랑 해야지.
에헤.
울지 마.
즐거웠다.
All 단밍 need is love.
보통 몇 시에 출근하시나요?
전 2시 출근 4시 퇴근입니다.
하루 종일 있는 사람 나쁘지 않군.
만약에 단밍씨가 심심하다? 전화 주는 순간 조직이고 뭐고 바로 달려갑니다.
그럼 오늘부터 1일?
그럼요 단밍씨.
<laughs> 즐겁긴 했는데 근데 오늘 마지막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요, 리온씨? 다 이리온 때문이야. 다 이리온 때문이야. <laughs> 에이, 마지막에 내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냐고. 야! 소리가 뭘! 야! 짜증나! 다 가라고! 너네 둘 다 싫어. <laughs> 아, 나 진짜 마지막에 너무 속상했다고. 진짜로.
아, 말하지 마! 말하지 마!
<laughs> 아니, 리온씨, 디코 할까?
아, 이렇게 무섭지?
나한테 소개시켜줬잖아, 저 쓰레기를!
아니, 태봉 씨. 아니, 저 웃는 거 봐.
진짜 개사악한 거 봐!
여기에 두문 씨까지 있으면 완벽한데.
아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어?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아, 에?
태봉씨 그게 무슨 소리야?
두문 씨가 원래 제일 첫 번째 여친 아니었나?
그게 진짜야? 응.
아니, 단밍 씨, 저기 태봉 씨 방송 봐봐요. 약간.
그러니까 이제 그 전화를 끝내고 채팅창에서 이제 그 리온 씨 이름이 올라오니까 그걸 보고 얘 리온 씨를 아, 근데요 여러분, 제가 생각난 게 있는데 혹시 이 영상도 봐주실 수 있으실까요? 아니 이 영상도 진짜 재밌거든요. 아니 이 영상 진짜 보시면 후회 안 하실 텐데 이것도 봐주시고 저것도 봐주시면 안 될까요? 제발.